아이들 도시락 반찬, 남편 술안주, 때론 간식으로 햄과 소시지로 대표되는 육가공품은 이미 우리의 음식 문화 속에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리하기 쉽고 맛과 영양소가 풍부해 오래전부터 주부와 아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육가공품. 최근 육가공품에 첨가되는 아질산염이 논란이 되고 있어 이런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선뜻 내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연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무엇일까요? 육가공품에 첨가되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과연 해롭기만 한 것일까요? 고대 그리스인들은 장기간 고기의 향과 맛을 보존하는데 소금이 탁월한 효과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소금을 활용한 기술은 로마 시대를 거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다 20세기 초에 와서야 과학자들은 그 효과가 소금에 존재하는 질산염 때문임을 밝혀냅니다. 그 오랜 육가공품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담당해온 질산염과 아질산염. 질산염과 아질산염이란 질산과 아질산의 나트륨 또는 칼륨염으로서 질산염은 NaNO3, KNO3, 아질산염은 NaNO2, KNO2로 표시됩니다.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식품의 첨가물로 사용되고 있으며 육가공품의 맛과 향을 증진시키고 고기 고유의 색을 보존하며 식중독균의 성장을 막음과 동시에 지방의 산화를 막아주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질산염과 아질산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대다수 사람들은 소시지 볶음 반찬에만 아질산염이 들어있을 거라고 답했습니다. 과연 아질산염은 육가공품에만 존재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강릉대학교 식품과학과 학생들의 도움으로 흥미로운 실험을 해봤습니다. 9명의 학생들을 3명씩 3개조로 나눈 뒤 하루 동안 1조는 일반 식사군으로, 2조는 채소 위주의 식사군, 3조는 햄, 소시지, 채소를 제외한 나머지 음식만 먹는 대조군으로 나누어 식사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질산염 반응 검사를 위해 다음날 각 실험군의 타액을 채취했습니다. 타액 속에 아질산염이 있다면 시약의 색깔이 변할 것입니다. 실험 결과 놀랍게도 3개 실험군 모두에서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채소 반찬 식사를 한 2조의 색이 가장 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심 분리기를 이용해 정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역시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먹는 채소 반찬에도 아질산염이 있다는 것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먹는 여러 채소에도 질산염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질산염이 입에서 아질산염으로 바뀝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김치를 비롯한 여러 채소류의 소비량이 높아서 질산염과 아질산염의 섭취량도 상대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채소를 통한 아질산 섭취량은 육가공품으로부터의 아질산 섭취량의 약 300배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식탁 위에 햄, 배추김치, 시금치 나물이 있습니다. 아질산염 시약을 넣고 분광광도계를 이용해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햄뿐만 아니라 배추김치, 시금치 나물 등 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 반찬에서도 아질산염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1인당 하루의 섭취량을 따져 계산해보면 육가공품과 채소 반찬에서 섭취할 수 있는 아질산염의 양은 채소 반찬에서 훨씬 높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질산염은 체내 대사 과정을 통해서도 생성됩니다. 채소를 통해서 섭취된 질산염은 대부분 위장과 소장에서 흡수되고 혈장을 통해서 약 60에서 90%가 24시간에서 48시간 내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나머지는 구강이나 위의 타액에 포함돼 다시 분비되고 그중 약 20%가 아질산염으로 변화합니다. 즉, 섭취된 질산염의 약 5%가 아질산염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가공품 소비량이 우리나라 10배가 넘는 미국인을 대상으로 한 질산염과 아질산염 섭취량 자료에 따르면 체내에 들어오는 질산염은 86%가 채소류로부터, 9%가 육가공품으로부터 유래되고 아질산염 77%는 채소를 통하여 섭취된 질산염이 입 안에서 아질산염으로 변해 타액을 통하여 우리 몸으로 섭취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체내 대사 과정에서 대부분이 생성되는 아질산염에 대하여 최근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1970년대 초 아질산염이 육류에 포함된 아민과 반응할 경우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National Academy of Science는 연구 결과에서 일반적인 소비 수준에서는 발암성이 없고 건강상 우려할 바 없다고 결론을 지은 바 있습니다. 최근 아질산염이 급성 청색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 또한 엄청난 양의 아질산염을 한꺼번에 섭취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육가공품의 경우에는 허용 기준치를 정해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육가공품에 대한 아질산염 허용 기준치는 국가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육류가 주식이라 할 수 있는 미국의 경우 잔류량 200ppm 이하, 유럽연합은 50ppm에서 175ppm 이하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잔류량 70ppm 이하로 일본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낮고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기준치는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국내 제품 14종을 수거해 아질산염의 잔류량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조사 결과 14개의 제품 모두 국내 기준치를 넘지 않았으며 가장 낮은 제품이 1.7ppm, 가장 높은 제품이 40.3ppm으로 기준치 70ppm과 비교했을 때 현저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육가공품에 아질산염을 첨가하는 가장 큰 이유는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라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독소 생성 능력을 갖는 혐기성 포자 형성균을 억제하는 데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균은 채소, 과일, 벌꿀, 어육, 축육류에 탈기된 통조림이나 진공포장 제품이 10도 이상의 온도에 보관될 경우 생장이 가능한 정말 위험한 균으로 여기에 노출될 경우 구토, 현기증, 어지러움 등을 유발하고 심할 경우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질산염은 살모넬라균 등 여러 식중독 및 부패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질산염을 적당량 섭취할 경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없애줍니다. 이렇듯 아질산염은 육가공품의 미생물학적 안전을 위한 첫 번째 안전장치입니다. 그렇기에 소시지가 주식이랄 수 있는 독일의 경우 안전을 위해 그릴 소시지를 제외한 나머지 97% 이상 대부분의 햄 소시지에 아질산염을 첨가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1980년대 로버트 허시 같은 미국의 3인의 과학자들은 질산염이나 아질산염으로부터 생성될 수 있는 nitric oxide, 즉 산화질소와 혈관을 이완시킴으로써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이 있다는 것을 밝힘으로써 1998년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면역을 증강시키든가 신경계 신경전달 물질로 작용하고 혈압을 조절함으로써 우리 몸 안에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음이 밝혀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당뇨병, 고혈압, 발기부전, 류마티스 관절염, 암에서 알츠하이머 disease까지 다양한 질환을 감소시킬 수 있는 효능이 있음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의화학의 창시자인 스위스의 파라셀수스는 독성 없는 물질은 존재하지 않는다. 약과 독은 단지 용량의 차이일 뿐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즉, 우리가 먹는 식품 속에 독성 물질이 전혀 없는 식품은 없으며 때론 미량의 독이 약으로 사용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아질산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질산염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게 될 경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섭취 허용량 내에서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아질산염 1일 섭취 허용량은 0에서 0.07mg입니다. 체중 60kg인 성인의 1일 허용 섭취량을 계산해보면 아질산염 최대 섭취 허용량은 4.2mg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육가공품의 양은 약 168g. 평생 동안 소시지를 매일 168g씩 섭취해도 인체에 무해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인의 육가공품 소비량은 연간 30kg이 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미국의 10분의 1 정도인 1인당 연간 2.8kg 정도로서 하루 소비량은 8g밖에 안 되는 아주 미미한 양입니다. 최근 한국인의 1인당 1일 아질산염 섭취량을 조사해본 결과 모든 연령대에서 ADI 기준치보다 훨씬 낮은 상태를 보였습니다. 아질산염을 과다 섭취할 경우 발생할 수 있다는 청색증. 정말 걱정할 수준인가요?
아질산염의 청색증에 따른 급성 치사량은 성인 체중 킬로그램당 약 25mg에서 35mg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양은 체중이 60kg인 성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20ppm의 아질산염을 함유한 육가공품을 일시에 75kg에서 105kg 정도를 소비할 경우에 해당하는 양으로서 실제 실생활에서는 전혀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가공품 75kg. 언뜻 봐선 그 양이 실감이 안 날 겁니다. 음식으로 환산하면 김밥이 무려 15,000줄, 부대찌개는 약 338인분이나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미국이나 독일의 국민 1인당 육가공품 소비량은 30kg이 넘는 데 반하여 우리나라의 육가공품 소비량은 2.8kg으로 미국이나 유럽의 10분의 1 수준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햄이나 소시지를 즐기셔도 됩니다.
웰빙이나 로하스라는 새로운 트렌드에 발맞춰 먹을거리에 대한 관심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식품과 관련한 언론의 보도 또한 잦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식품에 대한 언론의 과장 또는 과학적으로 잘못된 해석이 소비자들에게 불필요한 불안감을 안겨주고 관련 업체들에게는 큰 피해를 입히는 사례 또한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육가공품의 식품 첨가물인 아질산염과 관련된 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육가공품의 위생 안전성에 대해서 최근 일부 과장 보도가 있지만 정상적 식이 섭취 상태에서는 이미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는 것이 입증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영양과 건강을 생각해서 좋은 햄, 소시지 등 육가공품들을 정기적으로 식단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비자들은 육가공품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가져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최근 이슈가 된 아질산염에 대한 올바른 정보와 이해 부족으로 많은 소비자들, 특히 아이를 둔 주부들은 항상 구입을 망설이곤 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조사와 실험으로 확인한 결과 기준치 이하로만 섭취한다면 아질산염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우리나라의 육가공품이 매우 엄격한 기준 아래 안전하게 생산 관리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질산염에 대한 인식 전환을 통해 육가공품을 바로 알고 소비하는 현명한 소비자가 늘어나 축산농가는 물론 생산업체와 소비자 모두 윈윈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